우리나라 장갑차 중에서는 이게 가장 빨라요. 케이 팔공육이랑 케이 팔공팔 장갑차인데요. 기존에는 우리나라가 이런 탱크같이 생긴 궤도형 장갑차들 케이 이백이나 케이 이십일 같은 장갑차만 있었거든요. 근데 이 케이 팔공팔이랑 팔공육은 우리나라가 최초로 도입한 차륜형 장갑차였어요. 그래서 속도가 확 빠른 게 특징이죠. 예를 들어 케이 이백의 최고 속도는 시속 칠십 킬로미터, 케이 이십일도 시속 칠십 킬로미터 수준인데요. 케이 팔공육이랑 케이 팔공팔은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어요. 또 정지 상태에서 시속 삼십이 킬로미터까지 육 초 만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고요. 스펙을 좀 더 자세히 보면 일단 이 장갑차가 케이 팔공육이랑 케이 팔공팔 이렇게 생김새는 비슷하지만 두 가지로 나눠져 있잖아요. 사실 이 두 장갑차를 나누는 가장 큰 특징은 일단 바퀴 수예요. 케이 팔공육은 바퀴 여섯 개의 장갑차고 케이 팔공팔은 바퀴 여덟 개가 달려있어요. 그리고 사실 바퀴 수뿐만이 아니라 스펙 차이도 물론 있죠. 특히 방어력에서 차이가 나는데요. 케이 팔공육은 십이 점 칠 밀리미터 탄까지 막아주는 방어력을 갖고 있지만 케이 팔공팔은 좀 더 좋은 방어력 십사 점 오 밀리미터 탄까지 막을 수 있어요. 그래서 케이 팔공팔은 전방에서 사용될 용도로 개발이 됐고 케이 팔공육은 약간 후방 지원용으로 쓴다고 해요. 현재까지 두 가지 모델 다 합쳐서 육군이 사백 대 정도를 확보했고요. 총 육백 대를 찍어내는 게 목표라고 해요. 그리고 이 장갑차는 또 오랜만에 수출에 성공한 장갑차이기도 합니다. 페루한테 케이 팔공팔 장갑차 삼십 대를 이천이십사 년에 수출을 했어요. 규모는 육천만 달러, 팔백삼십육억 원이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그동안 케이 팔공팔 장갑차의 단점으로 볼 수 있었던 대전차 지뢰 등의 대응이 어렵다는 점을 개선한 모델까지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엔더블유에이비라는 모델인데요. 방어력이 크게 높아져서 티엔티 십 킬로그램 정도의 폭발력을 갖고 있는 대전차 지뢰로 방어가 가능하다고 해요.